당신은 이천십팔 대한민국 트렌드에 얼마나 힙했나요?
새벽이면 문 앞에.
마미손의 정체가 대체 누구야?
마미손은 매드크.
그렇다면 이천십구 년에는 돼지의 꿈? P. 콘셉트를 연출하라. 엠비씨 예능 나 혼자 산다에 등장한 나래바. 부모님 결혼사진? 아니, 내 결혼사진. 아날로그 감성을 컨셉으로 한 산격동 사진관.
근데 자기야, 모자가 영어로 뭐지?
Cabbage.
어? Cabbage?
언어유희 컨셉 캐리비안 베이 cabbage.
이제 그만 광고할게요.
대충 컨셉 피지. 요즘 이런 광고가 대세지. 가성비와 품질보다는 컨셉트.
어머나, 저건 내가 좋아하는 컨셉이야.
이런 소비 행태를 concepting이라고 해요. I. 세포마켓으로 초대합니다. 패션계 세포마켓 플랫폼 에이블리, 네온 들어보셨나요? 요즘은 에스엔에스에 개인 마켓을 열어 유통 채널로 활용하는 게 트렌드래요. 수많은 일 인 사업자의 등장. 이런 배경에 세포 단위 시장이 만들어진다는 의미의 세포마켓, 소비자가 직접 판매한다는 의미의 셀슈머가 있어요. G. 요즘 옛날 뉴트로. 추억의 브랜드 프로스펙스의 부활, 사십칠 주년 한정판 별복바이스네, 한물간 레코드판에 열광하고 추억의 게임기 패미컴 미니가 완판되는 시대. 바로 복고를 뜻하는 레트로와 새롭다는 new가 결합된 뉴트로예요.
뉴트로는 그것을 경험하지 못한 신세대들, 새로운 세대들이 어, 새로운 문화로서 그 과거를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들, 그런 문화 형태들을 뉴트로.
G. Green survival, 필 환경시대. Freecycling, zero waste 운동, conscious 패션, 스타벅스 종이빨대, 택배 포장 줄이기. 이제 친환경으론 안 돼요. 반드시 필, 필 환경시대. 적게 쓰고 오래 쓰면서 버리는 양은 최소화하는 순환경제가 뜨고 있죠. Y. 감정대리인, 내 마음을 부탁해. 엠비씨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 이영자의 감깔나는 맘묘사.
그 쫄깃한 맛이.
베스트셀러 죽고 싶지만 떡볶이는 먹고 싶어 같은 감정 콘텐츠. 영화 인사이드 아웃에 나온 머릿속 감정본부.
오히려 다른 사람을 통해서 혹은 다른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감정을 외주화하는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D. 데이터 인텔리전스. 아모레퍼시픽의 메이크업 시뮬레이션.
Alexa, take a video.
아마존 알렉사 기반의 에코룩. 소비를 위한 의사결정의 패러다임이 인공지능과 에이아이에서 데이터 지능과 디아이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들이에요.
R. 공간의 재탄생. 호텔과 책의 협업 아난티코브, 스타벅스의 리저브 로스터리. 유통공간이 카페로, 도서관으로, 강연장으로, 전시회장으로 변신하는 중. 카멜레온이 주변 상황에 따라 색깔을 바꾸듯 변신한다는 면에서 카멜레존이라고 부른답니다. E. 밀레니얼 가족. 밥 잘 사주는 예쁜 엄마? 유명 맛집 메뉴를 클릭 한 번에 주문하고 대신 식사 준비 시간은 자기 개발에. 로봇 청소기와 식기세척기, 빨래 건조기는 밀레니얼 가족의 필수 가전. 부부는 동반자, 자녀는 친구. 내 시간이 중요해. 이런 밀레니얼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상품과 서비스가 향후 소비장의 새로운 기준이 된다. A. 그곳만이 내 세상, 나나랜드. 플러스 사이즈를 감추지 마세요. 패션 모델 애슐리 그레이엄. 타이 코르셋 운동, 안경 쓰고 뉴스를 진행하는 여성 앵커.
훨씬 더 자기중심적이고 자기한테 관심이 많은 이런 소비자들을 저희가 나라는 키워드, 자아, 나나랜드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M. 매너 소비자. 지난해 백화점 갑질녀 동영상, 감정노동 보호 이슈가 급부상했죠. 유럽 유명 도시들에 등장한 관광객은 집으로 가라는 문구, 노쇼, black consumer 근절 움직임도 확산세를 이루고 있어요. 손님은 왕이다. 이제 옛말이에요. 손님은 손님일 뿐, 진상 고객과 진상 손님, 이제 안 돼요. 이천십구 년 힙해지고 싶은 당신, PIGGY_DREAM, 돼지의 꿈 준비되셨나요?
한 방울 방울 방울도 남기지 말고 오늘 밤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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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아끼지 마.